예. 자, 근데 이걸 양자역학을 풀면 이걸 자, 방정식을 이제 바꾸는 거예요. 어느 요 공식을 집어넣는 거예요. 요거. 요걸 집어넣으면 자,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또 한 가지. 아, 즉 집어넣기 전에 중요한 게 에너지는 자, 이 total 에너지입니다. Kinetic 에너지가 있고 potential 에너지 두 개 합밖에 없어요. Potential 에너지. 예. 자, kinetic 에너지는 입자가 우리가 움직일 때 생기는 자, 운동 에너지. 자, 막 차가 달리면 부딪히면 뭐 큰일 나잖아요. 그 운동 에너지가 있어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계단에 높은 데 있으면 오, 겁나잖아. 이 위치가 높잖아요. 그 위치 에너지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에너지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분의 일, kinetic 에너지 이분의 일 엠브이 자승이고 potential 에너지는 위치의 함수요. 그냥 R의 함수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요걸 요걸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요, 자, 요때 어떻게 집어넣냐면 요 E가 요게, 요게 에너지고 요 H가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되는데 이 꼴 쓸 때는 요게, 요게 다시 말하면 요게 H에 해당돼요. 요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요걸 H Hamiltonian은 어떻게 쓰냐면 operator를 그대로 쓰면 이분의 일 엠브이 자승, 자, 브이알 요거요. 그러면 요걸 operator 쓰면 요대로 적어주면, 자, 빨리 해보겠습니다. 요걸 operator로 바꿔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엠 적고 엠브이 자승으로 적을 수 있죠. 그 다음에 V. 자, 빨리 하겠습니다. 요건 어떻게 적을 수 있나 하면 엠브이가 바로 뭐냐면 이것도 빠졌네. 하나. 자, P가 고전물리학에서는 엠브이 이렇게 적으면 돼요. P가 바로 엠브이이기 때문에 P 대신 operator를 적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그냥 뭐 아무리 내가 이야기해도 그냥 깡그리 모르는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엠에 요 operator를 지워야 돼요. 마이너스 I bar del 해도 돼요. 그러면 자, I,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돼요. H bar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H bar의 del. 제곱은 뭐냐면 이걸 Laplacian이라고 그래요. 자, 또 Laplacian. 자, 그럼 내가 또 Laplacian은 몰라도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알 거예요. 따라 라플라스. 야, 라플라스는 뭐 했던 사람이야? 라플라스, 라플라스, 따라 라플라스. 예, 나폴레옹 당시에 나폴레옹이 포병, 예, 포병학교 다녔잖아요. 그 포병학교 교장 선생님 이름이 라플라스예요. 그 당시 프랑스에서 아마 유럽에서 가장 위대한 수학자였어요. 이 라플라스 밑에서 나폴레옹이 수학을 공부했다는 거예요. 포병. 그렇기 때문에 수학의 중요성을 가장 먼저 알았던 지도자예요. 그래서 표준 그 도량형 원기 케이비, 엔케이에스 단위 처음 쓰고 국제 그쭉 다 하던 게 다 그 라플라스하고 관계 있습니다. 오케이. 자, Laplacian.
이렇게 생각하지만 Laplacian은 어, 저 이것도 적어줄게요. 자, 얼굴 표정들이 너무 그랬으면 지금. 자, 요거는 자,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요거는 partial x의 i의 partial y의 j의 partial z의 k. 자, 이건 이렇게 미분이라는 거예요. 공간에 대해서 x, y, z 미분이라는 거예요. 이 partial round 이렇게 된 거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는 뭐냐면 편미분이라 그래요. 여러 함수를 할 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요거 요걸 Laplacian이라고 그러고 Laplacian 어떻게 되느냐 하면 두 번 미분하는데 이거는 벡터가 아니고 스칼라가 돼요. 스칼라 함수가 돼요. 요거는 벡터 함수요. 자, 요거는 y의 x, y, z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해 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럼 자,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요게, 요게 H, Hamiltonian이 자, operator라는 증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미분 두 번 하라는 말이에요. 이 potential 에너지가 이렇게 주고. 자, 됐어요. 그러면 요 H를 여기다 적용해 볼게요. 그대로 적어보면 돼요. 기계적으로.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엠 마이너스 H bar의 Laplacian 크사이에 V 크사이에 했더니 E 크사이가 된다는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거 이항 전개하면 넘겨주면 어떻게 되냐면 Laplacian 크사이, 크사이를 Laplacian 취하면 넘기고 H bar, 프랑스 상수 H bar의 투엠의 E 마이너스 V 크사이 equal 제로. 자, 드디어 이 차 미분 방정식이 등장한 거예요.